안녕하십니까. 사람 살리는 교회를 섬기는 김태형 장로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시월 삼십일일 마르틴 루터가 비텐베르크 성당문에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붙이면서 종교개혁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날로부터 백삼십 년 이상 유럽 전체는 종교 갈등으로 인한 많은 전쟁과 갈등, 그리고 순교자들의 희생을 부리게 됩니다. 이런 종교개혁이라는 거대한 역사적 흐름 속에 지금의 개신교가 태어났습니다. 종교개혁, 영어로는 The Reformation, 그러니까 개혁하면 종교개혁을 의미할 만큼 매우 중요한 사건이고, 르네상스와 더불어 중세를 근대로 넘어가게 하는 역사적 의미도 있으며 또한 우리 신앙의 정체성이기도 합니다. 왜 지금 종교개혁을 이야기하려 하는가? 종교개혁은 회복운동, 특별히 하나님 말씀의 회복운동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늘 위협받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깨어있지 않으면 다른 길, 잘못된 길로 가기 쉽습니다. 기독교의 역사는 타락과 회복이 반복되는 역사였습니다. 주의 온전한 말씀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걸었던 믿음의 사람들의 이야기는 이 시대 우리들에게 큰 도전이 됩니다. 오백 년이 지난 오늘날 다시 종교개혁, 그때의 사건들을 되짚어보면서 우리의 신앙도 점검해 보았으면 합니다. 이 안에 말씀의 역사, 회복의 역사가 있습니다. 앞으로 몇 차례에 걸쳐서 종교개혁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개혁의 사전적 의미는 새롭게 뜯어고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당시 로마 카톨릭은 종교개혁자들의 주장을 새로운 것이라고 했지요. 과연 그럴까요? 종교개혁은 이전에 없던 새로운 것을 만들어낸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주셨던 성경 말씀, 그 본래의 뜻으로 돌아가자. 바울이 세웠던 초대교회 교회 공동체를 다시 회복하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칼뱅은 기독교 강요 서문에서 이건 새로운 것이 아니다. 무지한 그들에게만 새로운 것이다 라고 적고 있습니다. 칼뱅은 우리의 주장은 회복의 권리라고 했습니다. 후에 칼뱅의 신학을 따르는 사람들을 개혁파라고 부르게 되는데 정작 칼뱅 자신은 개혁이란 단어를 거의 쓴 일이 없습니다. 루터 역시 마찬가지였고요. 그래서 종교개혁이란 단어보다는 신앙의 회복, 성경에 근거한 말씀의 회복이 더 의미 있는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어, 우리는 루터 하면 이신칭의 교리를 떠올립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 종교개혁의 핵심이죠. 이신칭의를 강조했던 건 당시 교회에서는 구원받으려면 믿음 외에 더 필요한 것들이 있다고 했기 때문인데요. 사실 구원의 조건은 이미 오래전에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루터보다 천년 전, 구원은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이고 은혜다라는 아우구스티누스와 인간의 공로도 필요하다는 펠라기우스파 간의 논쟁이 한창일 때 사백십팔 년 카르타고 공의회에서 구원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만 가능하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즉, 구원은 획득되지 않고 주어진다. 여기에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고 카톨릭 교회가 이미 답을 내렸었습니다. 루터도 로마서 강의, 강의를 위해 아우구스티누스의 성령과 문자라는 책을 읽던 중 구원은 전적인 은혜라는 대목을 보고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것을 발견했다고 말했습니다. 발명이 아닙니다. 천년 전에 나온 책을 통해 얻은 깨달음으로 루터는 그 유명한 이신칭의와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을 말합니다. 즉, 새로운 사상이 아니라 이미 알려진 것들에 대한 회복에 관한 것이었죠. 자, 그럼 그 당시 시대 상황이 어땠는지, 왜 회복을 얘기해야만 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십일 세기말 시작된 십자군 전쟁이 이백 년 동안 이어지다가 어느 정도 소강 상태에 접어들 무렵 십사 세기 초 백년 전쟁으로 알려진 영국과 프랑스 간의 전쟁이 일어납니다. 유럽 전역이 다시 전쟁터로 바뀌고 그 와중에 흑사병이라고 불리운 페스트가 유럽 대륙을 휩쓸게 되는데 당시 유럽 인구의 약 삼분의 일이 이로 인해 목숨을 잃습니다. 전쟁과 전염병, 이런 감당할 수 없는 많은 죽음들로 인해 죽음과 관련된 예전의 전통적인 종교의식과 관례들이 무너집니다. 혼란과 공포 속에 시신조차 수습하지 못하는 상태가 되고 격식을 갖춘 장례식이나 카톨릭 칠 개 성사 중 하나였던 종부성사, 그러니까 천국 환송 예배는 거의 못하게 되죠. 종부성사는 천국을 가기 위한 중요한 행위로 인식되던 시기였지만 흑사병으로 죽은 시신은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로 여겼기에 멀리 내다버리기에 급급했고 차마 손댈 수조차 없었습니다. 그렇게 살아남은 자들은 가족을 제대로 예도 갖추지 못한 채 떠나보냈다는 미안함까지 남게 되고, 그런 갑작스러운 죽음 후 영혼은 또한 어떻게 되는가에 대한 물음, 즉 죽음과 내세에 대한 관심이 어느 때보다 높아집니다. 교회는 적절한 해답을 제시해야 했고, 이때 연옥 교리가 천사백삼십팔 년 피렌체 공의회에서 공식 천명됩니다.
카톨릭에서 말하는 연옥은 천국으로 가기 전 죽은 자들이 잠시 머물러서 살아있는 동안의 죄를 씻는 장소, 현세의 죄값을 치르는 형벌의 장소입니다. 태어날 때는 유아세례를 받아서 원죄를 없애고 세상에 사는 동안 지은 죄는 연옥에서 받은 형벌로 죄값을 치른 후에야 천국에 들어간다고 믿던 시기입니다. 연옥의 근거로 제시되는 카톨릭 성서 본문입니다. 마키베오기를 보면 죽은 유대 군인들을 위해 기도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죽은 자들이 만약 지옥에 있다면 천국 가게 해달라는 기도가 아무 소용이 없을 것이고, 만약 천국에 있다면 기도 자체가 필요가 없기 때문에 마케베오, 마케베오기에서 죽은 자들을 위해 기도한다는 건 곧 연옥의 존재를 의미한다고 카톨릭은 말합니다. 더 나아가서 사십삼 절과 사십오 절에 죽은 자들을 위하여 속죄를 했다는 구절이 나옵니다. 즉, 죽은 자가 살아있었을 때 지었던 죄에 대해 살아있는 사람들이 속죄의 제물을 바쳐서 대속했다는 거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칼뱅은 기독교 강요에서 연옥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헛되게 하고 우리의 믿음을 전복시키는 사탄의 허구라고 정의했습니다. 이후로는 그 근거로 삼는 마케베오기는 정경이 아닌 외경이고 성경의 다른 책에는 전혀 언급이 없으며 성경이 말하는 내용과 배치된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특히 죽은 자들을 대신해 현재 살아있는 사람들이 속죄할 수 있다는 생각은 심각한 오류입니다. 대속은 살아있는 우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십자가에서 한 번의 사건으로 이루신 일입니다. 대속은 끝났으며 심판 후 사후, 심판도 사후 한 번뿐입니다. 재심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연옥교리의 바탕을 두고 중세말 카톨릭 교회는 대부분 죽은 자들을 섬기는 산자들의 예배였다고까지 기술될 정도로 당시 수도사들과 사제들의 주요 업무는 죽은 자들의 대속을 위한 중보기도와 미사였습니다. 살아있는 동안 지은 죄의 정도에 따라서 연옥에서 죄 씻음의 기간이 달라지는데 산자들이 금식, 고행, 선행을 통해 죽은 자들을 위한 공로를 쌓으면 죽은 자들이 연옥에서 있는 기간을 줄일 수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자, 여기서 면죄부라는 게 등장합니다. 원래 면죄부는 성도들의 고해성사를 들은 사제가 그 죄를 없애주기 위해서 성도들에게 명령했던 자선, 기도, 금식 같은 속죄 행위였습니다. 성도가 자신이 죄를 지은 고백하면 사제가 밀 한 부대를 가난한 자에게 주고 오늘 하루 금식 기도하세요. 당신의 죄가 사해졌습니다. 라고 하는 식이었죠.
사제들 속죄를 위해서는 교황이 면죄부를 내렸고요. 그러다가 후에 십자군 전쟁 때 로마 교황이 문서 형태의 면죄부를 처음으로 발행하게 되는데, 이 면죄부는 성전, 즉 십자가 전쟁 중에 죽으면 연옥을 거치지 않고 바로 천국으로 갈 수 있다는 교황의 약속 문서였습니다. 전쟁 참여를 독려하기 위한 수단이었죠. 처음엔 전쟁에 나가는 사람들에게만 주었는데 연옥 결의가 공식 확정되고 난 천사백칠십육 년부터는 죽은 자들에 대한 면죄부를 교황이 주는 것도 허용되었습니다. 죽은 자들의 지은 죄를 교황이 지워줄 수 있다? 교황의 문서에 과연 그, 그런 효력이 있을까요? 당시 로마 카톨릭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천삼백사십삼 년 교황 교서로 공표한 내용인데요. 천상에는 공로의 보고라는 하늘의 창고가 있는데 이곳에는 성모 마리아와 수많은 성인들의 잉여 공로, 즉 자신들을 구원하고 남은 공로가 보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천상곡관은 교황만이 사용할 수 있고 교황이 원하면 언제든지 그 곡관을 열어서 연옥에 있는 사람들에 나눠줄 수 있고 죄사함에 필요한 만큼의 공로를 받게 된 연옥에 있는 사람들은 바로 천국으로 옮겨진다고 가르쳤습니다. 이 때문에 면죄부를 받은 많은 기사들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싸우게 되죠. 이는 잘못된 가르침입니다. 성경은 완전한 하나님이요 완전한 인간이신 예수님의 피만이 대속할 수 있다고 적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공로만으로도 온 인류를 구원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나 성인들의 공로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공로의 보고라는 창고는 필요가 없습니다. 어, 순교자들의 피도 가치가 있지만 오직 예수님의 피만이 구원을 이룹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교황청은 면죄부를 남발하게 되는데 십자군 전쟁 비용을 낸 귀족들에게 그 대가로 면죄부를 주고 교회 건축을 위해서도 팔고 심지어 다리나 도로 같은 도시건설을 목적으로도 팔게 됩니다. 십육 세기에 와서는 누구나 돈만 있으면 살 수 있는 천국행 티켓이 되고 시간이 흐를수록 면죄부의 힘은 강력하게 표현되어서 심지어 성모 마리아를 능욕해도 면죄부를 사면 용서된다고까지 했습니다. 루터의 구십오 개 논제 중 칠십오 번째에 언급되는 실제 사실입니다. 면죄부는 루터가 반박문을 붙이게 되는 가장 결정적 원인이 됩니다. 자, 그들 말대로 죽어서 연옥에 있는 사람들은 그렇다 치고 그럼 이 땅에 현재 살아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천국에 가는가? 당시 카톨릭 교회는 어떻게 가르쳤을까요? 중세 신학계의 중심이 되었던 스콜라 철학의 대부 토마스 아퀴나스가 쓴 글을 보겠습니다.
당신 안에 있는 것을 행하라. 즉, 구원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완성해 감에 따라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행위라고 말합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의로운 행동을 하고 선한 일을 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의로워진다는 뜻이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말씀을 하나님을 만나려면 어느 정도 우리의 힘으로 우리도 거룩해져야 만나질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의 공로가 요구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림 하나를 보시겠습니다. 십이 세기 이후 교회에서 흔히 볼 수 있었던 거룩한 등정의 사다리 또는 천국의 사다리라는 여러 종류의 그림 중 하나입니다. 어떻게 해야 천국에 갈 수 있는지 설명해주고 있는 그림인데, 천국으로 연결된 사다리를 오르려면 그 난간마다 획득해야 하는 덕의 단계들이 있습니다. 모든 단계를 통과하고 마지막 사다리에 오르는 사람에게만 생명의 면류관이 주어집니다. 그림을 보면 다양한 사람들이 사다리에 오르고 있고 이를 방해하는 마귀들이 있고 천사들은 칼을 들고 이 마귀들과 싸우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유혹에 빠져 사다리에서 떨어지고 맨 위 자선을 가진 자만이 목표에 도달합니다. 인간들이 직접 사다리를 타고 위로 올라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구름 위에서 그저 상을 들고 기다리시기만 하면 됩니다. 많은 유혹을 견뎌내고 한 계단씩 끝까지 어렵게 올라서는 자만이 구원에 이릅니다. 이 그림대로라면 천국은 하나님에 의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노력으로 쟁취하는 사람들의 것입니다. 그런 많은 것 중 왜 자선을 가진 자가 생명의 면류관을 받는다고 가르쳤을까요? 외경인 집회서 삼 장 삼십 절, 자선은 죄를 없앤다는 말씀에 근거합니다. 이를 근거로 자선은 천국 가는 통행료처럼 인식되어 빈민 구제 사업은 교회의 큰 수익 사업이 되었습니다. 자선은 분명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는 행위가 분명합니다. 하지만 자선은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들이 할 수 있는 결과물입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자선은 초대교회처럼 공동체를 이루는 사랑의 결과물이 아니라 구원의 성취를 위한 수단이 되어버렸습니다. 심지어 당시 교회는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부자로 만드실 수도 있지만 부자들이 자선을 통해서 자신의 죄를 속죄할 기회를 갖도록 하기 위해서 세상에 가난한 자를 남겨두셨다는 주장까지 했습니다. 자, 이런 연옥 교리와 자선 교리로 인해 종교개혁 이전 거의 모든 유언은 사후 죽은 자신의 영혼을 위한 미사를 드리고 자신의 이름으로 자선사업을 하는 데 쓰라는 목적으로 전 재산을 교회나 수도원에 남겨놓는 그런 유언을 했습니다. 어차피 연옥을 거쳐야 하면 지금 어떻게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죽고 나서 내가 연옥에 있을 때 사용할 속죄의 제물을 미리 남겨놓는 게 중요했습니다. 그림 사다리에 적힌 글귀를 주목해보면 좋겠습니다.
여기 적힌 라틴어를 번역하면 누구든 역에서 떨어진 사람은 고해성사라는 구제수단의 도움을 받아 다시 오르기 시작할 수 있다라고 쓰여 있습니다. 고해성사만 하면 언제든지 무제한으로 다시 천국을 향한 도전이 가능합니다. 다음 시간 다시 이야기하겠습니다만 이 고해성사는 루터의 구십오 개 반박문 중 첫 번째 논제로 언급되면서 또 하나의 중요한 키워드가 됩니다. 연옥의 존재와 자선의 공로를 말하는 근거로 로마 카톨릭은 외경을 제시하고 있어서 잠깐 외경에 대한 얘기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외경들은 카르타고 공의회에서 성경의 정경을 정할 때 교훈의 목적으로 읽혀줄 수는 있으나 교리의 근거로 삼지 못한다고 규정하고 신구약 외에 따로 분리했던 책들입니다. 다른 구약과는 달리 히브리어 사본도 없고 신약처럼 오직 헬라어 사본만 있는 점, 또 사본에 따라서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는 점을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정경에 포함시키지는 않았습니다. 자, 종교개혁이 한창일 때 위경이 공격을 받게 되자 로마 카톨릭은 종교개혁 세력에 맞서기 위해 확실한 교리 정립이 필요했고 이를 위해서 트리엔트 공회를 열었는데 이때 외경, 즉 제이 경전은 정경과 동일한 권위를 가진다고 선포하고 이후 출간된 성경부터는 이들을 따로 구분하지 않고 구약 중간중간에 넣어 배치해서 정경으로 완전히 흡수해버립니다. 그때 외경을 정경에 포함시킨 건 아무래도 문제가 되었던 연옥교리나 면죄부 같은 전통에다 교리적인 뒷받침을 하기 위해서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외경이라는 문제를 차치하더라도 인간의 모든 죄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피로 이미 죄사함을 받았다는 것이 성경의 일관된 증언입니다. 그 값을 아직 치르지 않고 남아있는 죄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사함을 위한 우리의 무언가가 필요하다고 말하고 죄사함을 위한 미사를 드린다고 하면 그건 구약에 나오는 제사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무의해집니다. 성경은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대속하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 그것 하나면 죄사함, 즉 구원을 믿는다고 아주 명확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죄사함을 받을 수 있을까? 한평생 이런 문제에만 매달려 사는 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에게 구원은 삶의 목표가 아니라 삶의 토대입니다. 자, 그런데 회복에 필요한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교회의 윤리적 타락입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지 않으면 옆길로 빠지는 건 순식간입니다. 그럼 언제부터 교회가 타락하기 시작했을까요? 삼백십삼 년 기독교가 공인되면서 이백오십 년간 이어지던 기독교의 박해가 끝이 났고, 자, 그로부터 한, 시, 한 세기도 지나기 전에 데오도시우스 황제에 의해서 로마의 국교로 승격이 됩니다.
박해받던 자에서 다른 종교를 박해하는 자로 위치가 바뀌고 사제와 감독들은 권력 핵심부에 들어가게 되죠. 이때부터, 그러니까 세상으로부터 높임을 받을 때부터 교회는 변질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회복하고자 오 세기부터 수도원 운동이 일어나 세상의 권력과 유혹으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초기 기독교 정신을 지키려고 했습니다. 신앙적으로도 학문적으로도 수도원은 크게 부흥하게 되고 헌신하는 많은 사람들이 생기면서 수도원은 외형적으로 커도 커지게 됩니다. 귀족들이 수도사가 되기도 하고 죽으면서 전 재산을 교회와 수도원에 남기기도 하죠. 하지만 수도원도 변해갔습니다. 소유한 수도원 땅이 너무 많아지게 되니까 처음엔 자립을 위해서 직접 농사짓던 수사들이 이젠 사람을 고용해서 농사를 짓게 되고 소작까지 주게 됩니다. 수도원이 땅 주인, 즉 영주가 되고 다시 세상 권력의 중심으로 들어오게 되죠. 십자군 전쟁을 거치면서 많은 기사와 귀족들이 전쟁터로 떠나기 전 재산과 땅을 교회에게 관리를 위탁했는데 돌아오지 못한 귀족들의 땅은 자연히 교회의 것이 되면서 십자가 전쟁 기간 교회는 더욱더 부를 축적하게 됩니다. 종교개혁이 시작된 십육 세기에는 독일 땅의 삼분의 이, 프랑스 땅의 절반이 교회 소유였습니다. 물질과 권력이 늘 문제입니다. 로마 카톨릭이 사제의 결혼을 금지한 이유도 물질적 타락과 관계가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하나님을 섬기는 여러 분파 중에 오직 로마 카톨릭만이 사제의 결혼을 금지합니다. 동방교회나 성공회 모두 사제 독신의 의무는 없습니다. 성경에 사제가 한 아내의 남편이라는 구절은 있어도 독신을 말하는 구절은 없습니다. 베드로 사도도 아내가 있었습니다. 어, 수도사들은 금욕의 의무 때문에 처음부터 독신의 의무가 있었지만 사실 교회 사제들은 아니었습니다. 사제 독신제는 사백사십육 년 카르타고 공회에서 처음 천명되었지만 제대로 지켜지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십일 세기 교회의 정화를 위해 힘썼던 그레고리 칠 세 교황의 공식 문서에 다시 등장합니다. 그레고리 칠 세는 당시 교회의 여러 문제 중에 성직 매매를 특히 심각하게 여겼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교회가 가진 땅이 얼마나 많은지. 중세 봉건 시대는 땅이 곧 재산이고 권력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곧 권력이고 재산이 되는 거죠. 수세기 전엔 신실한 마음으로 수도사가 되려 했던 귀족들이 이젠 재산 증식을 목적으로 성직자가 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자식들에겐 옆 동네 성직을 돈으로 사서 부의 대물림을 하려고 했죠. 성직은 원래 로마 교황청이 임명했지만 황제와 교황청 간의 갈등이 수세기 동안 이어지면서 황제가 성직을 임명하는 것도 생겨납니다. 로마까지 가지 않아도 청탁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당시의 성직 매매는 대부분 부자들이 자녀들에게 부를 물려주기 위해 이루어졌고, 그레고리 칠 세는 이 대물림을 막으면 성직 매매는 그늘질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성직 매매의 금지, 평신도에 의한 성직 임명 금지, 황제도 평신도입니다. 성직 임명 금지를 명령하면서 함께 독신을 강제하는 칙령을 발표합니다. 독신제는 성직 매매를 막기 위한 목적이 더 컸습니다. 교황청도 재정 수입을 늘리기 위해 갖가지 방법들을 동원했습니다. 교황청이 프랑스 아비뇽으로 잠시 옮겨졌던 십사 세기 초반 아비뇽 유수라고 부르던 시기, 요한네스 이 세 교황은 신임 주교의 첫 해 수입을 모두 교황청에 보내게 했고, 주교가 공석이 생기면 고의적으로 임명을 안 해서 주교에게 지급해야 할 돈을 교황청이 대신 가져갔습니다. 또한 이 시기부터 면죄부 판매가 늘면서 교황청 수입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자, 시간이 흐르면서 교황의 타락과 교황청의 탐욕으로 인해서 다른 유럽 국가들의 불만이 커져가게 되는데, 종교개혁이 시작된 천오백십칠 년이 가까워지면서 역대 최악의 교황이 나타납니다. 바로 천사백구십삼 년에 교황의 자리에 오른 알렉산더 육 세입니다. 이분은 여성 편력 문제, 돈 문제는 물론이고 직접 성직 매매를 주도했습니다. 당시 어떤 카톨릭 추기경은 이 사람은 교회 신자가 아니다라고 했을 정도입니다. 보통 교황의 이름 앞에라는 홀리라는 수식어를 붙여서 부르는데 이분은 아직도 그 수식어를 붙여 부르지 않습니다. 종교개혁 직전인 천오백삼 년 교황이 된 율리우스 이 세는 당시 목조 건물로 있었던 성 베드로 성당 재건축을 시작하면서 본격적으로 엄청난 양의 면죄부 판매를 시작합니다. 이 공사는 백오십 년이 더 걸리게 되고 막대한 비용이 들어가게 되죠. 당시 교황을 향한 불만과 비난이 커지자 제오 차 라테란 공의회를 열어서 교황의 완전한 권리를 재확인하고 구원받으려면 교황을 향한 순종이 필요하다는 선언을 해버립니다. 천오백십삼 년 이탈리아 피렌체의 명문가 메디치 가문의 아들이 레오 십 세 교황으로 선출됩니다. 르네상스 역사에서는 예수를 사랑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지만 종교개혁 세력과 대립하는 첫 번째 교황으로 루터를 파문한 바로 그 교황입니다. 그때 그가 한 말이 기록으로 남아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황청을 주셨으니 다 같이 그것을 즐기자. 믿기 힘든 말입니다. 교황 레오 십 세는 후에 신성 로마 제국을 견제할 목적으로 자신이 직접 이교도라고 불렀던 오스만 투르크의 이슬람 군주 슐레이만 일 세와 거리낌 없이 군사동맹을 했을 만큼 정치적이기도 했습니다.
라틴어 탐욕은 모든 악의 근원의 약자가 알오엠에이라고까지 했습니다. 하나님의 주신 말씀은 비틀려졌고 교회는 타락했습니다. 이제 개혁은 그 필요성이 문제가 아니라 시기가 문제가 됩니다. 토양은 이미 갖추어졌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 토양에 어떻게 종교개혁의 씨가 뿌려지게 되었나 알아보겠습니다.